놓치면 손해보는 알리익스프레스 최고의 인생템. 충전식 전동 다리 마사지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세 가지 마사지 모드 덕분에 개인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좋았어요. 공기 압축 방식이 종아리와 허벅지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무릎까지 커버해주는 360도 디자인이 탁월하더군요. 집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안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되어 매일 사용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톤피 65리터 자동 스마트 고양이 쓰레기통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언급하는 것은 청소의 간편함이에요. 자동으로 쓰레기를 처리해주니 바쁜 일상 속에서도 고양이 화장실 걱정이 없답니다. 그리고 완전 밀폐형이라 냄새도 거의 나지 않아 매우 쾌적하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대용량이라 여러 마리 고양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모든 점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고양이와 함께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어요. 이 애완 동물 동결, 건조, 고양이 식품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고단백질로 영양도 풍부하고 프로바이오틱스 덕분에 소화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 고양이가 아주 좋아해서 간식으로 주면 금방 사라져버려요. 씹기 훈련 보상 간식으로도 딱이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네요. 다른 제품에 비해 품질이 뛰어나고 자연 친화적인 느낌도 들어서 믿고 먹일 수 있어요. 고양이를 위한 간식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